안녕하세요. 오늘은 홍콩에서 인사를 드리는데요. 저는 이번에 홍콩 여행 때 일리를 사용해서 길을 묻거나 쇼핑을 하거나 그럴 때 많이 도움을 받으면서 여행을 했었습니다. 일리는 뭐냐면요, 오프라인에서도 사용되는 통역기예요. 번역기, 통역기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. 오프라인 상황에서 길을 물어볼 수 있다라는 거는 사실 굉장히 장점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번에 사실 홍콩을 여행을 하면서 비가 굉장히 많이 내렸었는데, 비가 내리는 상황에서 우산 쓰고 있고 핸드폰으로 문자 쳐가면서 이렇게 길을 물어보는 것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. 그리고 지도 앱 보면서 이렇게 길을 가야 되는데 그 와중에 번역기 어플 켜가지고 길이 어떻게 되냐고 묻고 이러기에는 사실 너무 어려운 상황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목걸이에다가 이렇게 목에다가 이렇게 걸고 다니면서 그때그때마다 일리를 켜가지고 길을 좀 물어보기도 했었어요. 한 손에 핸드폰이 있으면 핸드폰으로 여기를 어떻게 가는 건가요? 라고 해서 길을 물어보고, 그러면은 그분이 아, 오른쪽으로, 뭐 왼쪽으로 가세요? 오른쪽으로 가세요? 라고 얘기를 해주면 아, 고맙습니다 하면서 이제 길을 많이 찾았거든요. 사실 구글 맵이라던가 저희가 또 다른 지도 어플을 사용을 해가지고 홍콩에서 여행을 막 이렇게 다녔었는데, 저랑 이제 제 친구랑 같이 여행을 많이 다녔었는데, 문제는 뭐냐면 지도 어플을 통해서 아무리 보더라도 자꾸 없는 길을 가라고 하는 거예요. 도대체 이 길이 어디 있는지 찾지 못해서 길에서 보내는 시간들이 사실 굉장히 많았어요. 그때마다 일리를 사용해가지고 길을 물어보고 편하게 여행을 했었습니다.